연극 배우이자 한 아이의 엄마인 주부 전수아 씨. 그녀는 아이의 미래를 위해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들고 싶습니다.
엄마 거 케이크 엄마가 만들어준 거?
하지만 평범한 주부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요? 이런 고민을 하던 그녀가 관심을 갖게 된 분야가 있습니다. 바로 사회적 기업.
사회적 기업 검색을 해보니까 이거 그냥 이렇게 치기만 검색만 해도 이런 게 되게 좋은 일에 쓰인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들을 때는 되게 아, 그런 거 이용하면 좋겠다. 어차피 사용할 거면 그런 생각은 드는데 막상 어떻게 어디서 사야 될지 잘 모르겠고 그렇더라고요.
그녀는 생활비와 용돈으로 매달 적지 않은 돈을 쓰고 있습니다. 혼자 혹은 친구들과 만나 마시는 커피는 한 달 평균 20여 잔. 레스토랑을 이용하는 횟수도 최소 10번은 넘습니다. 주부다 보니 가족이 사용하는 생활용품 구입에 가장 많은 돈을 쓰고 있죠. 그런데 사회적 기업과 함께라면 이런 소비만으로 좋은 세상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 일이 가능할까요? 커피 한 잔. 이 작은 소비로 달라지는 세상. 사람을 도와 가치를 창출하는 사회적 기업을 만나보시죠. 이 기업. 착한 소비를 하겠다는 소비자만 기다릴 순 없겠죠. 아름다운 가치 창출이 목표라는 제너럴바이오. 직원의 70% 이상이 취약계층이며 전 직원의 25%가 중증 장애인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따뜻하게 세상을 품고 있지만 동시에 뛰어난 품질의 제품을 생산 중이기도 합니다. 정부가 인증한 사회적 기업 중 영업이익 상위권에 드는 큰 성과를 내고 있는 것이죠.
보통은 이제 사회적 기업에서 만든 물품이라고 하면은 조금 기부를 해주는, 아니면 조금 비싸도 써줘야 되는 이런 이제 구매를 많이 요청을 드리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글로벌 업체나 해외 고객들, 이런 고객들이 이제 주요 매출처인데요. 그들하고 이제 비즈니스 할 때 기술이나 뭐 제품력이나 뭐 가격이나 일반 업체들하고 경쟁을 해서 이제 살아남아야 되는 거죠.
연구 개발에 투자를 아끼지 않는다는 이들의 주력 상품은 신소재 바이오 제품들.
옥수수로 만든 플라스틱을 이제 소재를 개발한 게 있습니다. 제품을 뜯어보면 옥수수로 만든 이제 고분자 수지입니다. 네. 버려도 다 미생물이 분해해서 다 없어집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살아남은 이들만의 경쟁력은 독자적으로 개발해낸 원천 기술. 수준 높은 품질로 까다로운 세계 바이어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제품의 질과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탐구해온 것도 이들의 경쟁력이죠. 그 결과 35개국의 제품을 수출 중 올해는 100만 달러 이상의 실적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 직원을 바꾸는 대신 함께 어울리는 기회를 자주 갖는다는 제너럴바이오. 이들이 만들어낸 오늘의 성공은 온 직원이 한마음으로 이뤄낸 것이었습니다.
2015년 10월 현재 1423개의 인증 사회적 기업과 1419개의 예비 사회적 기업이 활동을 하고 있고요. 작년 기준으로 매출도 1조 4천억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앞으로 취약계층에 대한 일자리 제공, 사회서비스 제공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회 문제에 대한 적절한 사회적 대안으로서 사회적 기업이 양적 질적으로 중요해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 소비자들의 사회적 기업에 대한 관심, 그리고 윤리적 소비를 통한 지원이 무엇보다 중요할 것입니다.
윤리적 소비의 가치를 아는 소비자와 세상을 바꾸기 위해 노력하는 사회적 기업. 서로가 서로를 끌어주는 순환 고리가 만들어진다면 현명한 소비를 통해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드는 일은 그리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